몰라.
이퀄스.
됐어. 성공. 진짜로 하는데 쟤네들? 언제까지 하냐?
수연이 바나나 뒤로.
팔 바시지?
두 개 하면 이십팔 바트면 싼 거 같다?
그렇게 비싸다고?
조금만 연유는 당연히 넣어주는 거야. 돈을 좀 어, 십 바트만 받는. 우리 아직 돈 다 안 냈어, 거 얘기하는 거. 되게 매운 게
애들이 로띠 엄청 좋아하네. 저는 왜 와서 먹지도 않더니.
바나나 들어있잖아. 근데 치즈는 먹잖아.
계란인가?
어, 이거 계란이야.
치즈랑 바나나.
이 치즈 먹으면 돼.
엄마, 근데 왜 이걸 안 갖고 가?
오이가 있어?
그럼 샐러드 같은 게 하나 남았는데.
뭐야? 바나나하고 <laughs> 치즈하고 똑같이 생겨버렸네.
먹어야지, 그냥. 이게 치즈.
어떻게 먹어?
끝에서부터 뛰어. 이게 진짜 흘리겠다. 흘리겠어.
난 이렇게 돼.
뜨거워?
네.
뜨거워.
뜨거우면 좀 식혀.
근데 맛있어. 치즈가 오히려 맛있네.
원래 바나나 로띠에도 초콜릿 풀어서 먹어. 아니, 처음에 왔을 때 우리 그렇게 먹었어.
맛있는데 너무 뜨거워.
우리랑 초콜릿 뿌려줬어. 근데 여기는 초코 토핑 같은 맞네.
내 거 몇 개, 내 거 몇 개 좀 남겨줄 수 있어? 치즈 좀. 이거 몇 개 먹었냐? 두 개? 두 개째잖아.
어?
아,
왜 울어? 네 좋아하는 거 샀는데. 저기 사는 건 위험해요. Dangerous.
이 아들이 아들이 먹었.
저 봐봐, 바다 봐봐. 해져.
운전사, 아, 운전사 아저씨.
승현, ready go 루하연.
아, 바로 아래 맞았어, 승현아.
알았어. 아래로.
아, 아까워.
아, 줄을 짧게 만들어. 이건 피싱이야. 줄을 감아 올려. 아! 어, 안 빠졌어, 안 빠졌어.
오랜만에 댕담에 다시 왔네요. 음료수? 내일은 여기서 시켜 먹을까? 나가기 귀찮으면 점심 때? 너무 가까이 초점을 못 잡네.
물 없어?
이거 뭐 무사태가 맛있지? 이거 끝에 있는 건 뭐야? 비계야? 어, 따로 이렇게 껴주는구나, 비계를.
이제야 마지막 폭포에서 뭐 했으니까 육즙이 더 많이 나.
소스 안 찍어 먹어? 아, 무사태 아주 맛있어.
무사태가 너무 맛있어서 두 그릇째 시켰어요. 맨밥에 무사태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백칠십 바트짜리 맨밥 무사태 두 그릇째.
이게 무맛이야.
진짜 백칠십 바.
시작!
잠깐만. 엄마, 나 두 개밖에 안 먹었거든?
진짜? 네가 여섯 개 먹었어? <laughs>
승희 표정 봐, 안 좋아.
수연이가 볶음밥을 시켰는데 맵다 그래서 칠리를 빼달라 그랬더니 맨밥이 나왔어요. 수연이는 지금 미안해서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지도 당황, <laughs> 당황한 상태예요. 아주 비싼 볶음밥이거든. 비싼 맨밥을 시켰거든요. 채소는 하나도 안 먹네요. 채소가 잔뜩 있는데 저게 다 돈이거든요. 수연이가 먹은 무사태 꼬치 한 몇 개?
몇 개 다 먹었어?
십일 개. 미디움 사이즈가 열두 개인데 열한 개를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뭐하는 짓이니? 카메라 들이대서 너무 용감해진 거야? 어허, 저 물배 채우네 저거. 어허. 해야지. 토하지는 마세요.
여기 제일 싸다 근데.
백오십 밧, 이, 백이십 밧. 백이십 밧 처음 봤어.
आता हे सगळे
있었어?
전등이 조금 더 밝아졌어.
싱하. Bad cat. 양양. 와, 보고. 고문 줄 알았는데 까시였어, 진짜로. 이거 누나랑 갖다 붙인 것 같은데? 짝퉁 안 산다더니 눈이 일로 가나 봐, 애들이. 축구 유니폼이. 아, 덥다, 덥다. 시장이 너무 더워, 그지?
어. 안쪽으로 앉을 거야? 아니요, 여기 앉을 건데요.
솔직히 여기 서울가 재밌을.
너 패러글라이딩 한번 뛰어야겠구나.
됐어, 딱 좋아.
누가 눌렀어?
네가 누른 거 아니야?
엄마 눌러.
내려, 내려.
엄마가 눌렀어?
사십 바트 돼.
내가 하겠다.
자, 빨리 가, 뛰어가서 내고 육십, 육십 바트 받아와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